안녕하세요. 달콤타로의 타티입니다. 지난 일주일 잘 보내시고 운세 또 보러 오셨기를 바랍니다. 지난주는 유독 춥기도 했고 바빴던 한 주였는데요. 감기 기운 때문에 저는 좀 고생을 했어요. 여러분은 그런 탈 없이 웃는 얼굴로 보러 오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볼 2월 4주차 운세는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오길 바라면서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1번부터 오른쪽 5번까지 내 마음을 끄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1번 분들 한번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 이번 주에 뭔가 계약되는 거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성사되거나 뭔가 아르바이트, 일자리, 직업 같은 것들 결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좋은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 금전적으로 시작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마 직업 관련해서는 뭔가 바라시는 바가 좀 잘 이루어지지 않으실까라는 예상을 좀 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운뿐만 아니라 아마 이번 주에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꽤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일을 좀 소화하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모습도 좀 보이거든요. 익숙해져야 되고 이제 익혀야지 내 것이 되니까 부지런히 공부도 해야 되고 사람들과 어울려야 되고 여기저기 분주하게 돌아다니시는 1번 분들이 좀 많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으로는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카드 링이 나온 거 보니까 좀 해외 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운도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애정운 쪽으로도 이번 주는 좀 부지런히 만나시고 부지런히 서로의 애정을 좀 돈독히 쌓으시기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또 연인이신 경우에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 프로포즈로 이번 주 선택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번 주에 좀 바쁘게 움직이시기 때문에 너무 과로하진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날씨가 추우니까 여행 가시는 분들 특히나 건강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겠습니다. 네. 보조 카드로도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온 걸 보면은 이번 주는 정말 1번 분들은 유독 좀 일복이 좀 많은 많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일을 이미 하고 있어서 뭔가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계약과 관련해서 뭔가 일을 익숙해지기 위해서 부지런히 많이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결코 우리한테 안 좋은 결과를 갖고 오진 않을 것 같고요. 좋은 운의 흐름 중에서 이제 막 움직이는 그런 시작이기 때문에 한 주간 즐겁게 잘 보내시고 성실하게 일들도 하시고 해야 되는 공부들 꼼꼼하게 잘 확인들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좋은 소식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마 소소하게나마 성과가 분명 있는 한 주이니 조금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1번 분들은 여기까지고요. 네, 몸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앞전에 1번 분들과 좀 비슷하게 이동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아마 퇴사를 이번 주에 하고 해외로 여행을 가신다든지, 아니면 연인이라고 하시면 좀 이별을 생각하시는 분들, 좀 떠나겠다, 뭔가 다른 사람과의 만남을 조금 더 생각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그런 이별수도 조금 있으신 것 같고, 혹은 큰 변화의 시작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아마 해외 쪽 관련된 쪽으로 뭔가 입사 서류 같은 걸 넣으신 분들 중에서 연락 오시는 분들도 좀 일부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광범위하게 풀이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끔 되는데, 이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바쁜 김에 여행도 많이 가신다라고 하시면 어차피 이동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선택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큰 변화라고 했는데 이게 꼭 좋은 변화일 수도 있는데 약간은 나를 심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변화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만약에 기분 전환 삼아서 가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좀 떠나시는 거 좋은 선택이신 것 같고, 혹은 그냥 집에 머물 생각인데 바쁘긴 굉장히 바빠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시간을 조금 내셔갖고 어디 좀 멀지 않은 곳이라도 잠깐 다녀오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분들은 유독 보겠습니다. 마음이 좀 지친 분들이 2번을 많이 뽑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왕 이동수, 그리고 해외로 나가는 운, 그리고 변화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그런 나의 위치나 상황을 좀 크게 바꿔서 기분 전환 한번 환기를 확 하는 한 주가 되시는 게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서 같은 것들, 오실 거 있는 분들도 갑작스럽게 소송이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도 만약에 문서를 주고받으시는 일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번 주에 판독이 나지 않을까, 판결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법률적인 것들과 관련된 분들도 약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법률적으로 뭔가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이번 주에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관련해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아마 이번 주 그래도 지나면은 많이 흘려보내지 않으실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분들 뭔가 마음이 불편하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이번 주에 많이 환기시키고 다음 주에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3번 분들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 이번 주에 일을 많이 진행하는 그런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새로운 프로젝트, 그리고 새로운 사업, 어떤 공부 같은 것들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겠다라고 마음 먹고서 이제 진행하시는 그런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고, 혹은 어떤 거에 대한 결단을 내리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할까 궁리하시는 분들이 3번을 뽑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뭔가 하겠다라는 의지와 실행력은 분명히 있으신데 상황에 대한 파악까지는 아직은 정확하게는 안 되신 것 같아요. 뭔가 애정운이라고 하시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호감이나 이 사람과 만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은 분명히 하고 계신데, 그리고 실행에 옮기시는 것까지는 보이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번 분들 보조카드로 네. 3번 분들 테마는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앞으로 나아갈 것들에 대한 그 방향성을 잡았다, 방향을 잡았다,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거, 의지를 좀 세웠다라는 그런 걸로 보이는데, 그리고 뭔가 연인분들 중에서 결합 쪽이나 이별까지 말고 이제 이별하셨던 분들 중에서 다시 연락이 오길 기다리고 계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좀 재결합하는 운도 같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 상대의 내 연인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된다는 거죠. 운이 좋다고 해서 반드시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 그 상대방의 입장을 조금 잘 살펴봐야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번 분들은 이번 주에 좀 기운차게 일주일 잘 보내시고, 네, 다음 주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래요. 네, 4번 분들 이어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 좀 의기소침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은 무기력한 느낌의 카드가 일단 나왔고, 뭔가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획과 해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4번에 많이 있지 않으실까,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어떤 일을 앞두고서 이걸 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망설임이 좀 보이는데, 이번 주는 약간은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시작이 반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죠. 무언가 시작을 한다면 그래도 괜찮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의지를 만드는 것까지가 조금은 힘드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4번 분들 특히나 이번 주는 약간은 두문분출하는 모습, 뭔가 누군가 제안을 해줬거나 했던 거에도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혹은 어떤 일을 진행을 함에 있어서 갈피를 결정을 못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심적으로는 살짝 우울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뭔가 이런저런 제안 같은 것들은 받겠지만 어떤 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이번 주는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퇴사를 만약에 이번 주에 계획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보다는 이번 주를 좀 넘기고 나서 뭔가 끝내는 일들 같은 것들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투자를 하시는 것들이든 자리를 좀 옮기시는 일이든, 그리고 애정적인 것들 뭔가 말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번 주는 아직 내 확신이 서지 않는 이상은 그냥 굳건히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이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뭔가 성급하게 움직였다가는 조금 후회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 좀 아셨으면 좋겠고, 4번 분들의 자존감을 조금 걱정이 좀 되는 부분이 약간은 좀 시무룩한 것들이 많이 보여서 자존감 문제 때문에 조금 걱정이 좀 되는데, 4번 분들은 본인들이 굉장히 재주꾼이다라는 거, 나는 분명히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로 그 조언 카드로 이게 나왔거든요. 하시는 걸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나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내가 생각하는 나보다는 굉장히 나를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라는 그거, 그리고 실제로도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좀 본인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한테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거, 나는 좀 재주꾼이고 능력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를 좀 인정을 좀 해주면서 나의 그 자존감을 북돋아주는 그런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정리 한 번 더 해드리자면, 뭔가 움직이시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의지가 서 있으신 그런 게 아니라면은 그냥 자리에 약간 지키고 있는 거, 퇴사 문제라든지 이별이라든지 누군가의 관계에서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 일단은 움직이지 말고 이번 주는 좀 자리를 좀 지키시는 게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4번 분들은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나 자신을 좀 으쓱으쓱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일들도 좀 하시고 한 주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5번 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분들 뭔가 결정돼야 되는 거, 끝나야 하는 일 이번 주는 좀 시원하게 정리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뭔가 염원했던 것들, 그리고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았던 벌어졌던 일에 대한 결과를 이번 주에는 좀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안 좋은 결과로 끝나느냐라고 했을 때는 좀 희망이 있는 쪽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애정적으로도 그렇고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나게끔 된다든지, 지난주에 좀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는 좀 좋은 쪽으로 분위기가 많이 전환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대격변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기 자신을 좀 믿고 자기 자신의 결정, 그리고 이 일에 대한 끝맺음이 그래도 희망적으로 잘 됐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게 정말 맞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게끔 될 것 같아요. 어떤 일이신지는 아무래도 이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확실하게 어떤 일이다라고 단정 짓기에는 좀 모호하지만, 분명 내가 한 결정 그리고 이 상황이 나한테는 분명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나 금전적인 문제인 경우에는 좋은 결과, 굉장히 희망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좀 힘드셨거나 감정적으로도 좀 힘들거나, 제가 봤을 때 연애운이시라고 하면은 아마 끝나시고 연애가 끝나고 나서 새로운 분을 만난다라고 했을 때 소개팅 받는다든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좀 힘드셨던 분들은 이번 주에 좀 좋은 운이 들어오셨으니까 많이 희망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게 내가 괜찮은 건지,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 유리하게 흘러가는 건지에 대한 의문을 끊임없이 하게끔 될 수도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믿어라. 지금 이 상황이 그래도 나에게는 희망적이고 기다려왔던 그 끝맺음이라고 하는 것을 좀 믿는 시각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5번 분들은 여기까지고요. 아마 이 과정에 있어서 좀 힘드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끝은 분명히 좋은 거니까 너무 크게 상심하지 않고 이번 주는 잘 흘러갈 거니까요. 네, 희망적으로 보시고선 이번 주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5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의 리딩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주는 약간 의기소침하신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잘 풀릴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퇴사 관련된 그런 주제의 이야기들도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또 <laughs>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직 때문이지 않을까 해서 구직과 퇴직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던 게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는 여러분들 좀 지치시는 분들 좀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조금만 더 기운을 북돋아서 나 자신에게 행복한 결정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긍정적으로 나온 대답들이 많이 있었어요. 하니까 이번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도 좀 웃는 얼굴로 또 운세를 볼 수 있도록 작게 기도를 해봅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에는 밖에 하얀 눈이 내리고 있는 때예요. 제가 좀 장소를 옮겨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분위기가 좀 달라서 좀 더 특별했던 이번 주 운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주는. 네, 여러분 저는 다음 주에 여행도 잠시 다녀올 예정이라서 그것도 비슷하게끔 나온 것들이 많아 굉장히 재미있었네요. 저도 카드를 하면서도 재미있음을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에도 잘 부탁드리고 모두 건강하게 일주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